자, 필수 이제 삼 번입니다. 두 점 일 콤마 삼과 오 콤마 오가 있는데 X축 위를 움직이는 점 P가 있다. 자, 다시 말해서 X축 이렇게 있다. 얘가 X축이야. 여기를 움직이는 점 P가 있어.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어. 자, 그런데 얘는 일 콤마 삼이라는 A점이 있고 그 다음에 오 콤마 오 콤마 오라는 점이 있다. 오 콤마 오다. B점이. 자, 이랬을 적에 P점이 만약에 여기 있다면 이거 더하기 이것의 최소값을 구하라는 소리죠. P점이 여기 있다면. 그러면 지금 뭡니까? 에이피 더하기 비피의 최소값을 구하라. P점에 따라 달라지겠죠? P점이 여기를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점이에요. 자, 이때 포인트는 뭐였습니까? X축 위를 움직이죠. 직선이 X축이잖아요. X축 위를 움직이면요, 요거와 요거 두 점 중에 아무거나 선택해도 관계없어요. 둘 중에 하나를 X축에 대칭 이동한다. 즉, 이 직선 위를 움직이잖아요. P가요. 그죠? 그 직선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는 거야. 근데 이게 X축이니까 얘는 뭡니까? 대칭 이동하면 Y 좌표값만 바뀌어지죠? 그죠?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꺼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요 길이와 요 길이는 같을 수밖에 없죠. 그죠? 왜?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은 합동이니까 요 길이 같다. 그럼 얘는 어떻게 쓸 수 있습니까? 얘는? 얘는 아, equal A prime P하고 요 길이와 요 길이 같으니까 얘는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죠? 맞죠? 근데 여러분, 요거 더하기 요거는 어떻게 됩니까? 요거보다는, 자, 삼각형의 두 변의 합은 이거보다 크죠. 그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결국 얘는 뭡니까? 아, 얘 길이는 요거 두 개 더한 것은 절대로 뭡니까? A B보다는 크다. 그런데 P점이 요게, 요게 오면 어떻게 됩니까? 같을 수도 있죠. 그죠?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결국은 뭡니까? 최소값은 이게 최소값이다. 그때 P는 여기 있을 때 P가 딴 데 안 돼. 딱 여기 있을 때. P 여기도 안 되고 P 어디 있을 때? 여기 있을 때. 요거 더하기 요것이 바로 이 직선 짝 연결할 거야. 알겠습니까? 이것이 최소값이 되겠죠. 자, 그러면 A-B의 거리를 구해볼까요? B는 루트 오 빼기 일의 제곱 십육 더하기 오 빼기 빼기 삼 팔이죠. 팔이죠. 육십사. 그래서 어, 얼마입니까? 루트 팔십인가요? 루트 팔십이다. 그럼 얘는 뭡니까? 사 루트 오가 되나요? 그렇죠? 십육 곱하기 오는 팔십이니까. 그죠? 그래서 사 루트 오가 바로 최소값이다. 자, 이해되겠죠? 그죠? 이 두 점 중에 X축의 대칭 이동은 하나를 해라. 그래서 두 점 짝 연결하면 그 거리가 바로 에이피 더하기 비피의 최소 거리가 된다 하는 겁니다. 자, 됐고요. <clears throat> 자, 되고 이제 음, 유제 삼 다시 일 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두 점이 있습니다. 이, 마이너스 일과 B 사, 삼이 있다. 그런데 이거와, 자, 여러분 조심하세요. Y축 위를 움직인다. Y축 위를 움직이는 점 P가 있다. 자, 무슨 말이냐면요. Y축 이렇게 있어요. X축 아니고요. 근데 이, 마이너스 일이 여기 있다 합시다. A점이 이, 마이너스 일. 자, B점은 사, 삼이야. 자, 그러면 얘가 사, 할게요. 사, 삼. 자, 이렇게 해볼게요. B점이 사, 삼이야. 자, Y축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어떻게 됩니까? 같은 쪽에 있죠, 그죠? 같은 쪽에 있어야 됩니다. 자, 이럴 때 P점이 여기를 마음대로 움직인다는 소리야. 아무 때나 움직이는 거야. 근데 뭐 찾는 겁니까? 요거 더하기 요거의 최소값을 찾는 거죠. 여러분, Y축, 직선이 Y축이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 둘 중에 하나를 Y축에 대칭 이동하면 되는 거야. 그럼 얘는 어떻게 됩니까? 얘를 Y축에 대칭 이동할게요. Y축에 대칭 이동하면 뭐 좌표값만 바뀝니까? X 좌표값만 바뀌죠. Y값 그대로고요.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지금 뭐가 됩니까? 지금 에이피 더하기, 자, P는 Y축에 움직입니다. 더하기 비피의 최소값을 찾는 건데, 자, 얘는 어, 에이피하고 거리하고 요 길이가 어떻게 됩니까? 똑같죠. 그죠? 요 길이, 그죠? 그래서 얘는 뭐로 바꿀 수 있어? 얘는 똑같다. A 피 더하기 비피와 똑같다. 그래서 지금 요거 더하기 요거는 요거랑, 요거 더하기 요거랑 같다는 거야. 자, 이때 최소거리는 우리가 알겠죠? 여기서 요거의 대칭 이동한, Y축의 대칭 이동한 점과 이동하지 않은 이것을 연결한 거. 즉 P점이 여기 있을 때 어떻게 됩니까? 얘는 요거 더하기 요것이 바로 이게 되죠. 최소값이 되는 거야. 결국 P는 어디 있다? 여기 있으면 최소값 아니야. 여기 왔을 때 최소값이야. 그 최소값은 이거 더하기 이거는 얘랑 같다. 두 점 사이 거리가 되겠죠. 다시 말해서 얘는 어떻게 됐다? A prime B보다는 크거나 같다. 그래서 최소값은 어떻게 된다? 이게 최소값이다. 즉 A prime B의 거리가 바로 최소값인데, 루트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 제곱 사 빼기 빼기 육의 제곱 삼십육, 삼 빼기 빼기 일 사 제곱 십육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는 뭡니까? 루트 얼마입니까? 오십이가 되나요? 오십이가 된다. 자, 오십이는 사로 나눠지죠? 사, 일, 사, 일, 이, 삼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럼 얘는 뭡니까? 이 루트 십삼이다. 다시 말해서 얘는 이 루트 십삼이다. 그럼 최소값은 얼마다? 이 루트 십삼이 된다는 겁니다. 자, 됐고요. 이제, 음, 이제 삼 다시 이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삼 다시 이 번.
자, 두 점이 있습니다. A는 오, 일이고 B는 칠, 이다. 자, Y는 X, X축도 아니고 Y축도 아니에요. 자, 한번 이거 그려볼게요. 여러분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그리겠습니다. 자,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걸 잘 예쁘게 아름답게 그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Y축. 자, Y는 X는 어떻게 됩니까? Y는 X는 이런 직선이에요. 이게 Y는 X야. P점이 어디를 움직인다? Y는 X 위를 P점이 움직이는 거야. 알겠죠? 오케이? 여기를 움직이는 거야. 이럴 때 P점이 여기를 움직일 때 오, 일, 예를 들면 오, 일, 여기 A 오, 일. 자, 그 다음에 칠, 이, 칠, 이, 여기 B점 칠, 이. 자, P점은요, 여기를 움직이는 거예요. 여기를요. 어디를? Y는 X 위를 움직이는 거야. 그럼 P점이 여기 있으면 어떻게 되나? 이거 더하기 이것의 최소값을 찾는 거야. 다시 말해서 지금 문제는 뭐냐? 에이피 더하기 비피의 최소값을 구하라. 이거의 최소값을 구하라. 얘들은 고정점이니까 이 P점에 따라서 달라지겠죠. 그죠? 자, 어떻게 한다 그랬죠? 이 Y는 X 직선 위를 움직이니까 P점이 이 둘 중에 하나를 어떻게 Y는 X에 대칭 이동해라. 그러면 얘 대칭 이동하면 Y는 X에 대칭 이동하면 어떻게 됩니까? 얘는 일, 오가 되겠죠. 그죠? 일, 오. 자, 이렇게 되겠죠. 잠깐만요. 일. 쌤이 잘 그려놨나? 하하, 여기서부터 잘못했구나. 자, 제가 요거, 요거 좀만 더 예쁘게 그릴게요. 요거, 요거. 자, 요거, 요거, 요거 좀, 여러분 이해 돕기 위해서 제가 약간 예쁘게 그릴게요. 오. 자, 다시. 다시. 으야샤. 씩씩. 별로 안 예뻐. 별로 안 예뻐. 이거 지울게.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더 성의를 드리겠습니다. 오, 일. A는 오, 일. 성의가 보이죠? 그래서 칠, 이. B는 칠, 이. 자, P점은 여기를 움직여. 그랬을 때 이거 더하기 이거의 최소값을 찾는 거야. 그러면 둘 중에 하나를 Y는 X에 대칭 이동하는 거야. Y는 X에 대칭 이동하면 어떻게 됩니까? X, Y 자리 바꾸면 되죠. 일, 오가 되겠죠. 그죠? 일, 오. 대칭 이동하면 일, 오야. 다시 말해서 얘를 대칭 이동하면 이렇게 되겠죠. 빼딱에 이렇게 빼딱하니 이렇게 이렇게 돼요. 길이가. 자, Y는 X에 대칭 이동한 거야. 자, 그렇다면 요 길이와 요 길이는 같죠. 그죠? 그래서 요 길이 요 길이 같다. 그래서 요거 더하기 요거는 요거 더하기 요거야. 다시 말해서 우리가 에이피 더하기 비피는 뭐와 같다고요? A P 더하기 B P가, P가 돼. 이것의 최소값은 지금 요거 더하기 요거는 요거 더하기 요거니까 최소값은 어떻게 된다고요? 두 점 연결 쫙 해놨죠. 얘랑 대칭이동 얘랑 연결한 거. 즉 P점이 여기 있을 때 바로 지금 어떻게 됩니까? 요거 더하기 요것이 바로 요거랑 똑같게 되겠죠. 그죠? 최소값이 되겠죠. 즉 P점이 여기를 움직이는데 최소가 되려면 에이피 더하기 비피, 즉 얘가 최소가 되려면 어디 있어야 된다? P점이 여기 있어야 돼. 얘 와이엑스 대칭이동 점과 얘하고 대칭이동 안 한 얘하고 연결해서 만나는 요거, 와이엑스와 만나는 요점, 요점이 P가 되면 요 길이가 바로 최소거리, 요거 더하기 요거, 최소거리 직선이 된다는 거야. 그럼 얘는 뭐가 됩니까? 크거나 같다. 어떻게 해요? A B보다 크거나 같다. 그래서 직선은 와이엑스입니다. 자, 그럼 A P는 어떻게 됩니까? A B는 루트 어떻게 됩니까? 어, 이것 빼기 이거 제곱, 육육이 삼십육, 요거 빼기 요거 제곱, 마이너스 삼의 제곱 구, 루트 사십오다. 그럼 얘는 삼 루트 오가 되네요. 삼 루트 오. 즉 얘는 최소값은 삼 루트 오가 바로 최소값이 된다 이 겁니다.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이게 됐고요. 자, 지웁니다. 자, 자, 그래서 삼 다시 삼 번을 보겠습니다. 삼 다시 삼 번. 자, 두 점이 있습니다. A는 마이너스 일, 삼이고 B는 어떻게 됩니까? 오, 육이다. 이것을 X축 위로 움직이는 점. 자, X축 그립니다. X축 그립니다. X축. 자, 마이너스 일, 삼, 마이너스 일, 삼. 자, 이렇게 될게요. A는 마이너스 일, 삼. 자, B는 오, 오, 육, 오, 육. 좀 정확하게 그리려고 하는 거예요. 오, 육. 이렇게까지 정확하게 그릴 필요는 없어요. 쌤은 설명하려고 이렇게 정확하게 그리지, 여러분 대강 툭툭 찍어서 하면 됩니다. 어쨌든 X축에 같은 방향이 있는 거 우리가 어떻게 알죠? Y값이 다 영보다 큰 거 보고 같은 방향에 있는 거 알면 됩니다. 그래서 대강 툭툭 찍고 문제 풀어도 돼요. 그러나 서술형은 자세히 그리도록 노력하죠. X축도 같이 그리면 좋겠죠. 그죠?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선생님 저 X축까지 그리고 싶다, X축하고 Y축도 그리고 싶어요. 그러면 Y축까지 정확하게 그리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알겠죠? 이렇게 그려도 됩니다. 자, 근데 어쨌든 P점은 여기를 움직인다는 거야. 여기를 움직이는 거야. 자, 그럼 이제 최소가 되는 P를 찾는 거잖아요. 뭐가요? 에이피 더하기 비피가 최소가 되는 거. 자, 얘가 최소되는 거는요, 이제 알았어요. 뭐죠? 얘나 얘나 아무거나 X축에 대칭 이동하는 거야. 얘를 대칭 이동해도 되고 얘를 대칭 이동해도 돼요. 근데 이제 뭐죠? 쌤이 계속 이쪽에 썼으니까 이거를 한번 대칭 이동할게요. 이걸로 X축에 대칭 이동해도 됩니다. 근데 제가 이번에 이걸로 할게요. 내려. 대칭 이동. 어떻게 됩니까? 예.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돼서 얘를 B-라면 얘는 뭡니까? 오, X축의 대칭 이동이니까 Y좌표값이 바뀌죠. 그죠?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 P점이 어디 있다? 대칭 이동 안 한 점과 연결해서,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연결해서 만나는 요 점이 바로 P점이 바로 요거 더하기 요것의 최소값인 이게 되겠죠. 왜? 요 길이 요 길이 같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요 점을 찾으라는 소리예요. 요 점을요. 알겠죠? 요 점을 찾으라. 자, 그러면 요 좌표값을 최소가 되는 P점을 찾으라 했거든요. 얘 P점을 X축으로 움직이는데. 자, 그럼 보세요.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가 얼마입니까? 요거 삼이죠. 요 좌표값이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일, 빵이죠. 그렇죠? 그 다음에 얘는 뭐죠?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 얼마죠? 육이죠. 그죠? 요 좌표값은 얼마입니까? 오, 빵이죠. 그러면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은 얼마죠? 닮음이죠. 그죠? 맞죠? 닮음이에요. 그러면 닮음이면 닮음비가 얼마입니까? 삼 대 육, 일 대 이가 되겠죠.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의 닮음비는 삼 대 육, 즉 일 대 이라는 소리야. 두 배라는 소리야. 그러면 얘는 뭡니까? 요게 일이면 얘는 이가 된다는 소리죠. 다시 말해서 마이너스 일 콤마 제로와 오 콤마 제로를 요 P점은 일 대, 요거 P점을 x, 제로로 할게요. X축에 있으니까 얘 P점은 요 점과 요 점과 요 점을 일 대 이로 뭐가 돼요? 내분하는 점이 되겠죠. 그러면 X는 어떻게 됩니까? X는 일 대 이니까 일 더하기 이예요. 왜 일 대 이인지 아시죠? 그죠? 요거 일 대 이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일 대 이가 되겠죠? 닮음이니까. 그죠? 이렇게 된다. 자, 그렇다면, 그렇다면 여기다가 일 곱하기 오 더하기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죠. 그럼 얼마입니까? 삼분의 삼 일이 되겠네요. 그럼 요 좌표값은 얼마입니까? 일 콤마 영이 되겠죠. 그죠? 즉 여기서 구하는 것은 P점, 즉 일 콤마 영일 때 요거 더하기 요것이 최소가 된다. 최소값이 된다. 그래서 얼마냐? X가 일일 때, 즉 일 콤마 영이 바로 여기에 답이 되는 겁니다. 이해되겠죠?